본회의 의결 낼 의향이 있다면 내라고 제안했습니다. 일단은 국회 표결 없이 우원식 의장 혼자 임의로 청구한 권한쟁의 심판이 중요한 절차적 하자가 있음을 헌재 측이 인정한 것으로 뒤늦게나마 다행입니다. 그러나 지극히 부적절한 처사로 강한 유감을 표시합니다. 하자가 있다면 즉시 각하해야 마땅한데 무슨 이유로 하자를 보완할 기회를 주겠다는 것인지 도무지 납득할 수 없습니다. 아예 노골적으로 한쪽 당사자 손을 들어주겠다는 것입니까? 심판이 선수로 뛰겠다는 것이고 심판과 선수가 한 팀이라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헌재가 헌법적 하자를 판단하는 기관이지 보수하는 기관입니까? 더욱이 헌재가 보수해 주려고 하는 그 하자는 하자 중 하나일 뿐입니다. 여야 합의 후보가 추천되어야 하는 더 중요한 조건이 빠져 있습니다. 마은혁 후보는 여야 합의 후보가 아닙니다. 민주당 측은 여야 논의 과정에서 초기 단계의 문건 하나로 여야 합의 후보라고 주장하지만 어불성설입니다. 국민의힘은 인사청문회에 이어 본회의 의결 불참 등으로 여야 합의 후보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했습니다. 게다가 마 후보의 경우 미군이 광주 시민 이천 명 학살을 지원했다고 주장한 인민노련 핵심 멤버로 알려지는 등 역대급 편향성과 흠결 등으로 공정심판이 난망한 자질 문제까지 논란을 빚고 있습니다. 헌재 중, 헌재가 하자 중 겨우 하나를 땜질해서 무리수를 둔다면 국민이 용납하겠습니까? 즉각 각하 결정을 내리는 것이 마땅할 것입니다. 헌재가 최소한 중립 신용조차 하지 않고 헌법기관의 권위와 존립가치를 스스로 포기하는 결정을 내린다면 씻을 수 없는 오점을 역사에 남기게 될 것임을 명심하기 바랍니다. 특히 문 대행은 소송 지휘권을 남용해 피청구인인 대통령의 방어권을 무력화했다는 비판을 받는 등 헌재가 극도의 불신을 떠안게 만든 장본인으로 반드시 책임을 져야 한다는 시각에서.